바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실수 AB 및 복소수 Z에 대하여 요거이고 요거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Z제곱 더하기 ZI 더하기 1은 0의 양변에 Z를 나눠주게 되면요. Z 더하기 I 더하기 Z분의 1은 0입니다. 잠깐만요. 요거 Z로 나눠주기 전에 Z가 0일 때 한번 봐볼까요? 만약 Z가 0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1은 0이 될 수 없죠. 그죠? 그래서 Z는 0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. 이 식에 의해서요. 그래서 Z가 0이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나눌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런 습관을 항상 가지도록 합시다. 우리. 자, 즉 Z 더하기 Z분의 1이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Z제곱 더하기 Z제곱분의 1과 Z3승 더하기 Z3승분의 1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냥 제가 식만 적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이런 식이 될 겁니다. 맞죠? 이런 식이 될 거예요. 맞죠? 자, 이거를 그대로 다 적용을 해가지고 여러분 풀어주게 되면, 자, 여기, 자, 이 개념은요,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랑 그 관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배웠다고 제가 여러분 생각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맞죠? 네. 얘 값은 얘가 되고, 이 값은 이가 되고, 이 값은 이게 됩니다. 자, 이걸 제가 왜 구했냐면요. 자, 이 식을 한번 잘 봐보세요. 자, 이 식을 안에 있는 가로 식을 잘 봐보세요. 자, 뭔가 Z3승을 앞으로 빼주면은 뭔가 식이 좀 깔끔해질 것 같지 않나요? 자, 그렇다면 Z3승을 한번 앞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 더하기 Z 더하기 Z의 제곱 더하기 Z의 3승 더하기 Z의 4승 Z의 5승 더하기 Z의 6승인데 Z3승 앞으로 빼주게 되면은 Z3승분의 1 더하기 Z제곱분의 1 더하기 Z분의 1 더하기 Z 더하기 Z의 제곱 더하기 Z3승 이렇게 됩니다. 맞죠? 자, 근데 우리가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이 값을 다 구했죠. 그죠? 즉, 다 구한 거를 그대로 요걸 이용해서 대입을 하게 되면요, 마이너스 3 더하기 3i가 되는 겁니다. 즉 a의 값은 마이너스 3, b의 값은 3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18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시겠죠? 제 계산 좀 잘못했군요. 어디가 잘못됐을까요? 여기가 잘못됐군요. 1이 하나 더 있네요. 죄송합니다. 1이 하나가 더 있네요. 자, 1을 하나 더 해가지고 마이너스 2 더하기 3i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값이 아니고요. A가 마이너스 2, B가 3이기 때문에 답은 13이 되는 겁니다. 4 더하기 9는 13이니까요. 그죠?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